영국의 런던 이코노믹스가 실시한 독립적인 경제 연구에 따르면 영국 기상청은 향후 십 년 동안 영국 경제에 오백육십억 파운드, 한화 구백구십팔조 원 상당의 경제적 이익을 제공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영국 기상청은 이와 관련된 보고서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에 발표했습니다. 이 정도의 경제적 이익은 영국 정부가 기상청에 공적 자금 일 파운드를 지출할 때마다 십팔 점 팔공 파운드를 돌려받는 것과 같다는 것으로 기상에 투자하면 거의 열아홉 배의 이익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보고서의 규모는 기상청이 영국에 제공하는 상당한 경제적 이익과 가치를 강조하며 정부, 산업 및 시민을 위한 정확하고 시기적절하며 상세한 날씨 및 기후 정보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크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지요. 영국 과학부 장관 로드 밸런스는 이 보고서는 기상청이 향후 십 년 동안 경제 성장을 주도하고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를 제공한다 고 말하는데요. 그는 극단적인 날씨에 대한 사전 경고를 통해 또는 기후 변화의 영향에 대한 더 나은 이해를 통해 기상청은 기업이나 정부의 비상 대응자 및 대중이 안전하고 또 번영하기 위해 정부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기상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러한 독립적인 연구 결과는 우리의 공공부문 연구기관이 납세자에게 제공하는 가치와 국가를 위한 과학의 최전선에 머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 보고서는 과학적 우수성을 보여주는 등대일 뿐만 아니라 경제 성장을 위한 견고한 버팀목으로서의 기상청의 역할을 확인시켜주는데요. 향후 십 년 동안 예상되는 영향은 조직의 효율성과 국가에 제공하는 상당한 투자 수익률을 강조합니다. 이 연구는 기상청 서비스가 다섯 가지 광범위한 영역에 미치는 광범위한 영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째, 대중, 정부 및 영국 민간 비상단체에 대한 기상정보, 예보, 경고 및 조언, 우주 기상 예보 및 분산 모델링을 포함한 전문 기상 모델링 및 데이터. 둘째, 기후 변화 완화 및 적응 활동을 통해 정부 및 산업을 지원하는 관련 기후 서비스와 함께 기후 정보 및 예측. 셋째, 항공, 에너지, 수자원 및 운송에 대한 전문 서비스 및 컨설팅을 포함한 날씨 및 기후 서비스 및 산업에 대한 정보 제공. 넷째, 세계 최고의 기상 및 기후 과학 연구 프로그램, 기상 관측 수집 및 처리, 파트너십 및 데이터 제공과 같은 광범위한 기술 및 혁신 관련 활동을 포함한 과학 연구, 혁신 및 기술. 다섯째, 지식을 교환하고 국제 파트너 및 기관을 지원하고 미래를 위한 날씨 및 기후 이해를 구축하기 위한 국제 파트너십, 개발 활동 및 대중 참여 등입니다. 페니 앤더스비 기상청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날씨와 기후는 국민 생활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며 이 독립적인 연구는 영국과 국민에 대한 가치의 측면에서 우리 업무의 엄청난 깊이와 폭을 평가했다. 우리는 우리의 과학과 서비스에 투자한 모든 파운드에 대해 높은 수익을 제공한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귀하가 안전하고 번영하기 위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우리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현재 영국의 국립기상 및 기후 서비스인 기상청은 천이백 개 이상의 공공 및 민간 부문 고객을 보유하고 있으며 연간 삼억 삼천만 파운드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응급구조원의 구십칠 퍼센트와 대중의 팔십일 퍼센트가 중요한 순간에 의사 결정을 내리는 기관으로 신뢰받고 있는데요.
환경청의 앨런 러벨 의장은 기후 변화에 따라 시기적절하고 신뢰할 수 있는 날씨 정보가 매우 중요하다. 이번 연구 결과는 기상청이 영국 전역의 지역사회에 제공하는 가치를 강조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 중요한 정보는 증가하는 홍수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환경청과 기상청의 파트너십을 뒷받침하며 위험에 처한 지역사회에 즉각적인 경고를 제공하고 국가의 회복력을 개선하기 위해 새로운 홍수 방어 시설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한다 라고 말합니다. 표는 영국 기상청이 영국에 주는 가치를 표현하는데요. 내용은 첫째, 오늘의 사 일 예보는 천구백팔십 년의 하루 예보만큼이나 정확하다. 둘째, 대중의 팔십일 퍼센트가 기상청을 영국의 국가 기상 서비스로 신뢰하고 있다. 셋째, 해외 여섯 개 지역을 포함한 서른다섯 개 지역에 걸쳐 약 사백 명의 기상학자를 고용하고 있으며 매일 천만 건 이상의 기상 관측과 약 삼천 개의 맞춤형 일기 예보를 이용할 수 있다. 넷째, 우리는 항공 부문의 이만 오천 피트 이상의 글로벌 기상 예보를 제공하는 두 개의 세계 지역 예보센터 중 하나이며 북동대서양 화산에서 화산재가 확산되는 것을 모니터링하여 항공산업의 안전을 유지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아홉 개의 화산재 자문센터 중 하나이다. 다섯째, 기상청의 모바일 기상대는 영국 공군 예비역 훈련을 받은 서른 명의 직원을 군 작전에 배치 지원한다. 여섯째, 영국 관측 네트워크와 고해상도 모델링 기능을 통해 다른 예측 제공업체의 데이터 스트림과 모델 출력을 제공할 수 있다. 일곱째, 기상청은 현재 오백사십 명 이상의 과학자를 고용하고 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육천백 건 이상의 동료 검토 논문을 발표했으며 이 논문은 오십이만 천 회 이상 인용되었다. 여덟째, 영국 기상청은 천구백구십 년 기후 변화에 대한 이해, 원인, 영향, 적응 및 완화 전략을 설명하기 위해 구상된 이래로 여섯 번째까지의 아이피씨씨 평가 보고서 작성에 참여했다 등입니다. 이렇게 국가와 국민에 큰 도움이 되는 영국 기상청이 부럽네요.